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제가 언젠가 이 곡의 송 스토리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이 송세라 이 찬양 인도자신데 전도사님이신데 이분이 찬양 인도 사역을 열심히 하다가 결혼을 해서 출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애가 있으니까 늘 어디에 있었을까요? 예배 때마다 그 유아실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유아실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그 자리가 예배 드리기가 썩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거든요. 애 신경 써야 되지, 울지. 그래서 그 몇 개월, 수개월을 애를 키우면서 그 가운데 있다가 마음이 되게 강팍해졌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도대체 나는 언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나, 이제 그런 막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주셨다는 거예요. 상황이 문제가 아니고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가 됐든지 간에 그곳에서 예배하는 사람의 마음이 문제라. 그래서 그 말씀을 딱 받고 자기가 곡을 썼고, 그래서 그곳에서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었다, 이제 이런 고백을 하는 걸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 상황이 써진 곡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을 할 때 하나님, 제가 이 시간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내 상황과 형편과 상관없이 이 시간 내가 예배자로 나가기 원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 아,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간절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며 우리의 고백 가운데 임재하여 주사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박수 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자, 곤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one, two, three. 곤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 세상 친구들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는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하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아멘. 은퇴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이 주의 팔을 의지함이 능치 못한 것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그의 일생을 주께 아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아멘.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구주 예수 의지함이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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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구주 구주 예수 의지함이 의지 심히 기쁜 일일세 기쁘니 주를 믿는 나의 마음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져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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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아멘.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 구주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립니다. 벗어버리 안위 받고 받고 영생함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 구주 예수 의지하여 예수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아멘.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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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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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 오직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하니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하니 나는 삶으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한 나는 삶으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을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아멘. 이 시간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